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사백이십이 번째 느헤미야 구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그달 스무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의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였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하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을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행할 길을 그들에게 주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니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하나님을 크게 모욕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의 길, 길을 비추게 하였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사십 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시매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시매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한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시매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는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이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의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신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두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거느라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리이다 하였느니라.
느헤미야 구 장 시 회개의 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이십사일 제자리에 서서 베옷 입고 금식하네. 낮 사분의 일은 율법 말씀을 듣고 사분의 일은 회개 기도를 하네. 아브라함의 역사와 출애굽 사건, 안식일 규례, 반석에서 터진 물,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광야 인도, 사십 년 광야 생활과 만나를 아네. 요단강 동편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요단강 건너 약속의 땅을 주시고 그 땅에서 배불리 먹이신 일들을 율법의 낭독을 통해 아네. 주를 떠나 우상을 섬겨 주의 징벌로 종살이 하던 지난 날을 회고하고는 새롭게 살기로 언약하네. 에스라의 율법 낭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자신들의 과거 역사를 더듬어 보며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신과 공동체가 함께 죄를 어디서부터 무엇을 범했나 샅샅이 찾아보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구체적으로 그 일을 아파하면서 돌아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회개를 했던 것입니다. 회개를 할 때에 그때에 우리의 심령과 또 공동체가 하나님의 큰 부흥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죄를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때부터 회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들려지고 마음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의 죄가, 공동체의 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요약한 내용입니다. 역사를 돌이켜보고 그 원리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이 언제 누구에게 종이 되었는데 왜 종이 되었는지 그 역사를 통하여 확인이 됩니다. 불순종하고 교만하고 우상숭배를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 속에서 그들은 신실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악을 보고 징계하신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반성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다시 붙잡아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워 주십니다. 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재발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만물을 보존하시고 다스려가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후손을 택하시고 하나님은 온 세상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라는 내용이 나오죠. 이제 하나님 앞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 그들은 이제 언약을 견고하게 세워 기록하고 또 인봉하나이다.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의 주권에 맞추어 이제는 언약을 세워 도장을 찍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제사장, 레위인, 백성의 그 인도자들, 하나님과 이제 바르게 살겠다고 다짐하고 언약을 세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이 에스라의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한 것을 듣고 그들이 깨달아 회개하고 자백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나님 편에 서서 살겠다고 고백한 것과 같이 우리 모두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기로 다짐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속에 다짐하고 그렇게 살아가셔서 하나님 약속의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느헤미야 구 장 함께 부릅니다. 칠월 이십사일에 온 국민의 금식일 내 옷 입은 지도자 다니엘들 앉았네. 백성들은 모두 다 가문별로 모여서 한나절을 선 채로 율법 말씀 들었네. 아브라함 역사와 애굽 탈출 역사와 불기둥 구름 기둥 인도하심 들었네. 반석에서 샘솟고 만나와 메추라기 사십 년 광야 생활 역사 모두 들었네. 가나안 땅 오기 전 대신 보낸 역사와 배신자들 종말을 모두 모두 들었네. 가슴 속에 넘치는 기쁨 감사 가지고 주께 찬양 드리며 순종 다짐하였네. 전능하신 여호와 위대하신 우리 주 원수 물리치시고 우리 인도하셨네. 많고 많은 실수와 배신 용서하신 주 이제 우리 영원히 주만 따르오리다. 에스라의 율법 낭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지난 역사를 되새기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회상합니다. 그리고 진실한 신앙생활하기로 다짐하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 자신들을 비추어보고 하나님 뜻대로 그동안 받은 은혜와 사랑 잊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하며 살겠다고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우리가 오늘도 받아들이고 살아감을 말씀 속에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듣고 과거 역사를 더듬어보며 회개하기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따라 그들의 잘못된 것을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마음에 들어올 때 우리 자신들의 죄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인생의 기준이 될 때 우리의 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우리가 반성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온 세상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다스려가시는 이 온 세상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살아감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크신 사랑 감사하며 기뻐하며 진실된 신앙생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